예. 파기환송 대법원 문제된 대법원 판결 파기환송 이후 바로 이튿날 노조 차원의 성명을 발표하셨죠. 어떤 취지였습니까?
저희들이 올린 글 제목이 희대의 재판 거래라는 내용으로 글 내용을 올렸습니다. 그 이유는 이재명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이 9일 만에 선고가 됐습니다. 뭐 아까 충분히 이 절차가 정상적이지 않음을 알고 계실 거고, 문제는 또 있습니다. 이 사건이 기존 대법원 판결을 변경하는 판결이었어요. 그러니까 기존 판례를 박영재 대법관이 선고를 한 판결인데 이 판결을 박영재 대법관이 다시 판결을 이 동일한 대법관이 박영재 대법관이 판결의 관여한 그 판결 이유가 손바닥 뒤집듯이 바뀌었단 말이죠. 그리고 그게 엄청나게 신속한 절차에서 진행했다 이 말입니다. 이게 국민들이 재판 거래 없이 가능하다는 의문을 제기한 거고, 우리 내부 구성원들도 그렇게 느낀다는 겁니다.
지금 성명에서 전원 합체 회부된 지 9일 만에 이루어진 사상 초유의 빠른 선고라고 지적을 했는데요. 과거에 이런 사례 본 적이 있습니까?
제가 조금 정제된 게 필요한 것 같아서 내용을 좀 적어와서 왔는데요. 사법부에서 이 구성원들, 이 재판을 진행하는 판사 외의 구성원들 이야기가 이렇습니다. 1, 2심 판결 내용이 바뀌는 대법원의 내용이라면은 기록을 보는 데만 해도 상당한 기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결론이 유죄고 무죄고 중요한 게 아니고 절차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1, 2심 내용이 바뀐 내용이에요.
판결을 둘러싼 지금 법원 내부의 분위기가 좀 어떻습니까? 지금
지금 먼저 그 이야기를 좀 하는 게 좋겠네요. 화요일부터죠. 화요일부터 우리 모든 전국 법원에 있는 모든 법원에 사법부 신뢰를 훼손한 조희대 대법원장은 사퇴하라고 하는 현수막이 다 게첨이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헌법 제1조 위반하고 사법부 신뢰 훼손한 조희대 원장 즉각 사퇴하라고 1인 시를 대법원을 포함한 전국 법원 앞에서 지금 서고 있습니다. 뭐 유무 충분하겠죠.
그래요.
지금 그런데 법관회의가 지금 예정돼 있죠.
예, 26일 알고 있습니다.
26일에. 예. 근데 이제 뭐 법관회의 뭐 그 의결 정족수를 간신히 채웠다. 그래서 지금 뭐 법원 지금 노동조합 이런 분위기하고 또 법관들 분위기는 조금 온도차가 있나요? 그건 어떻습니까? 저희 느끼기에.
뭐 그런 이야기를 좀 드리는 게 맞겠네요. 법원이 전국에 있습니다. 심지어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법관으로 근무했던 곳이 대구법원이에요. 대구지방법원이에요. 대구지방법원 직원들을 좀 만나봤는데 조희대 대법원장은 개인적인 그 인격 면에서는 정말 좋은 사람입니다. 대구 지방법원에 있는 직원들이 상당히 그 조희대 대법원장의 지금 이런 현상에 대해서 많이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은 사람이 좋은 거하고 판결하는 거는 이는 같이 갈 수는 없는 내용이라 이 말이에요.
네.
지역적으로 또 일반직 공무원하고 판사들하고 약간의 온도차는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은 국민의 시선을 벗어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이준일 교수님, 네네.
네.
이번 대법원 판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재판의 신뢰는 공정성과 신속성에서 나오는 건데, 공정성이라는 이름을 달기 어려울 정도로 지나치게 신속한 재판을 통해서 사실상 공정성을 훼손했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은 지난 10년간 표현의 자유가 지나치게 제한되지 않도록 공직선거법 위반죄에 대한 제한적 해석을 시도하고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기 위해서 노력해 왔던 것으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번 판결 전에 또 정읍시장 관련된 판결도 대법원 판결이 있었고요. 잘 아시겠지만 어쨌든 이 절차도 그렇지만 내용 면에서도 사실
1분 더 넣어주세요.
사실조회를 하든지 그런 것도 알아봐야 되는데 그러한 절차도 지금 안 거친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 교수님은?
일단 선거에서는 표현의 자유가 무엇보다도 강조가 되어야 되는데, 일정 부분 이제 국민의 투표를 얻기 위해서 일정 부분 과장되거나 또 일정 부분 사실보다 조금 과장되게 말하는 부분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영역이 선거이기 때문에 선거 영역에서는 민주적 정당성을 통해서 국민이 심판하는 것이지 법관이 선거를 통해서, 투표를 통해서 국민의 선거권을 박탈하는 형태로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은 사실상 선거운동을 제약하고 피선거권을 제약하는 행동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시간이 나서 이 정도 하겠습니다. 예.
네, 의원님들 5+1로 하니까요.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용민 의원님.